충북도가 이달 이십칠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플러스 알파를 도내 전역에 시행합니다. 이는 정부의 비수도권 삼 단계 격상에 따른 조치로 도는 거리두기 단계 격상과 함께 일부 수칙을 강화했습니다. 사적 모임은 종전과 동일하게 네 명까지 허용되며 공연장은 이백 명 이상 집합을 금지했습니다. 실내 체육시설과 학원은 이십사 시 이후에 운영할 수 없고 공립시설 중 모노레일과 짚라인 등의 이용시설도 운영이 중단됩니다. 특히 다중이용시설에서 세 명 이상 확진자가 나오면 일주일 동안 운영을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이시종 지사는 온라인 확대 간부회의에서 최근 비수도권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늘어나는 추세라며 팔월 중순까지 확산세를 막고 도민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충북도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와 안전한 먹거리 공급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두 기관은 농수산물의 안정적인 공급 기반을 조성하고 충북 농수산식품 산업의 발전과 농어업인의 소득 증대를 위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코로나십구와 기후위기로 인해 농식품의 안정적인 공급이 중요한 시기라며 농식품 산업의 발전을 위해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충청권 중소벤처기업 박람회가 올해 말까지 비대면 온라인 방식으로 열립니다. 충북과 대전, 충남 등 충청권 세 개 시도가 돌아가면서 추진하는 중소벤처기업 박람회는 이번이 이십 회째로 올해는 충청북도 주최로 치러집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충청권 지역 마흔여덟 개 중소벤처기업이 참여해 온라인 전시관을 운영하고 베트남 바이어를 대상으로 비투비 화상 상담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충북도가 다음 달 일 일부터 사 개월 동안 도내 열한 개 시군을 대상으로 농지 이용 실태 조사를 실시합니다. 조사 대상은 최근 십 년 이내 관외 거주자가 상속이나 매매로 취득한 농지와 농업법인이 소유한 농지입니다. 도는 농지 소유자들이 무단 휴경이나 불법 임대를 하고 있는지, 농업법인이 농지 소유 요건을 지키고 있는지 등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조사 결과 농지법을 위반한 소유자는 행정조치할 예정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보은군이 전국 최초로 지역의 모든 농가에 농약 안전 보관함을 설치했습니다. 대상은 군내 농촌마을의 육천육백여 가구로 이로써 보은의 전체 농가를 대상으로 추진한 농약 보관함 보급 사업이 마무리됐습니다.
영동의 에스케이연수원 건립이 본격 추진됩니다. 영동군과 에스케이주식회사는 연수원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학산면 도덕리 일원에 이백칠십억 원을 투입해 교육시설과 숙박시설, 숲속 체험존을 갖춘 연수원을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청주시 평생학습관이 하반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교육은 다음 달 삼십 일부터 사 개월간 인문교양과 요리 등 예순아홉 개 강좌가 진행되며 희망자는 팔월 이일부터 오일까지 청주시 평생학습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옥천 복숭아가 오 년 연속 홍콩으로 수출됩니다. 옥천군은 그레이트 복숭아 일 톤을 홍콩으로 첫 수출한 것을 시작으로 올해 안에 복숭아 삼십 톤을 수출할 계획입니다.